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학 6단원 15차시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38쪽부터 141쪽까지 4페이지가 되네요. 좀 양이 많으니까는 서둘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자, 한 변의 길이가 5m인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 벽면이 있습니다. 이 타일 벽면의 둘레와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둘레 여기가 5니까는 자, 모든 변의 길이를 써주게 되면은 여기도 5, 여기도 5. 그래서 5가 모두 몇 개? 그쵸, 4개. 4개가 있으니까는 5, 4, 20m가 되겠죠. 자, 둘레는 20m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가로 곱하기 세로죠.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5 곱하기 5는 25가 되겠다. 자, 너무 쉽죠? 자, 넓이가 같은 도형끼리 묶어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넓이를 다 구해봐야 되겠네요. 자, 가는 여기 2, 2, 그 다음 4, 2, 4, 8이고요. 그 다음 나는 여기 3, 그 다음에 여기 3, 3, 3은 9, 그 다음에 여기는 4이고 4, 4, 4, 16의 절반이니까는 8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라는 여기가 3이고 1, 2, 3, 4, 5, 6, 6, 3 곱하기 6 나누기 2는 3, 3, 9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는 1, 2, 3, 3 곱하기 말은 뭐 기억나나요? 1, 2, 3, 4, 5, 6, 6, 3 곱하기 6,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가 되죠. 자, 그래서 3, 3, 9, 여기는 9 제곱센티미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다리 꼴 3이고 1이니까는 4 곱하기 높이 1, 2, 3, 4 나누기 2, 그래서 8, 8이 되겠다. 나는 넓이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칸을 세보세요. 알겠죠? 칸을 세보면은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인 놈이 가, 8인 놈 여기다 써볼게요. 8, 가, 그 다음에 8하고 9만 있죠? 그러니까는 9는 오른쪽에다 써보겠습니다. 나는 오른쪽, 다는 8, 라는 9, 마도 9, 그 다음에 바는 8이니까는 첫 번째. 그래서 가다, 바, 나라, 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139쪽 보시죠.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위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제곱센티미터를 뭐 제곱미터로 바꾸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미터는 1m는 100cm죠. cm. 이거 외우지 말라고 했습니다. 100cm 곱하기 100cm니까 만이 되는 겁니다. 제곱미터가 되려면은 만이니까 하나, 둘, 셋, 넷, 공 4개를 떼면은 3제곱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킬로미터를 제곱킬로미터를 제곱미터로 바꾸려면은 1킬로미터는 1000m죠. 그래서 제곱킬로미터가 되려면은 1000 곱하기 1000을 해야 되니까 공이 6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 6개. 자, 여기에다가 공 6개를 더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05, 6개. 여기 보면 3개, 3개, 6개 맞네요. 그러면은 제곱미터 써주면 되겠죠. 자, 중계 대화를 읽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도형은 사다리꼴이 맞지? 응, 맞아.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볼까? 응, 구해봐. 자, 삼각형 두 개로 나누어 넓이를 구하면 삼각형 두 개로 넓이를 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러니까는 여기는 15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는 15 곱하기 6 나누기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쪽은 5 곱하기 6 나누기 2가 되겠죠. 그러면은 15가 3개니까 여기는 45가 되고요. 그 다음에 5, 3, 15 두 개 합치니까 60제곱센티미터가 되네요. 그쵸? 자, 맞아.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식을 이용하면은 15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가 되죠. 높이니까 6 나누기 2니까 이 도형의 넓이는 60이 될 겁니다. 그쵸? 6이 아니라 60. 공 하나 빠뜨렸네요. 자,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은 다양하네. 이보다 더 다양하다는 거 우리 배웠죠? 자, 140쪽 넘어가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밑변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네요. 밑변을 이 부분을 밑변으로 잡게 되면은 밑변 곱하기 9 곱하기 높이죠. 높이는 이쪽이 되겠죠. 그러니까는 4. 그래서 9, 4, 36 제곱센티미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할게요. 밑변을 이쪽을 밑변으로 하게 되면 높이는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6 곱하기 6이 되어서 6, 6, 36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다. 결국에는 어느 방향으로 밑변을 잡느냐 하고 상관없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똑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네요. 자, 6번 보겠습니다. 넓이가 6cm인 6제곱센티미터인 삼각형을 서로 다른 모양으로 3개 그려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6제곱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삼각형을 구하는, 넓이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보게 되면은 밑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죠. 높이 나누기 2죠. 그래서 이게 6cm, 제곱센티미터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12가 되어야 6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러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12가 될 수 있는 식을 만들어 보면은 2 곱하기 6이 있겠고 3 곱하기 4가 있겠고 그 다음 12 곱하기 1이 있겠죠. 그런데 길쭉하게 그리면은 그러니까는 3 곱하기 4로 해볼게요. 3 곱하기 4. 자, 가로가 넓으니까는 밑변을 4로 하고 높이를 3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 2, 3, 4 긋고 그 다음에 또 1, 2, 3, 4 그으면 됩니다. 1, 2, 3, 4 밑변만 그어볼게요. 1, 2, 3, 4 그어놓고 그 다음에 높이 1, 2, 3, 3 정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이쪽 삐뚤어지게 그려보고 이번에는 더 삐뚤어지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어때요? 높이 모두 다 3으로 똑같죠? 3, 여기도 3. 그 다음 밑변 4로 똑같지요. 그렇기 때문에 4 곱하기 3 나누기 2를 하니까 4, 3, 12에 나누기 2를 하니까 6이 되죠. 그래서 6제곱센티미터인 삼각형이 되겠다. 어렵지 않죠? 이보다 더 다양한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삼각형을 그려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슬기는 둘레가 12m인 가장 넓은 직사각형 모양의 울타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슬기가 만들 울타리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둘레가 12m인 울타리를 서로 다른 모양으로 3개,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넓이가 큰 직사각형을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자, 둘레가 12가 되려면은, 자, 직사각형은 한 쌍, 두 쌍, 서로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서로 같죠. 그러니까는 둘로 12를 2로 나누게 되면은 6m가 되고요. 6m는 1 더하기 5가 될 수도 있겠고, 2 더하기 4가 될 수도 있겠고, 3 더하기 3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세 가지를 한번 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가 1, 그 다음에 높이가 5, 1, 2, 3, 4, 5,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둘레가 12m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2, 4로 해보겠습니다. 자, 가로 2, 1, 2, 3, 4, 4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자, 둘레가 12m입니다. 이번에는 3, 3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로 3, 세로 3, 그러면은 3, 4, 12가 되죠. 자, 그러면은 넓이가 가장 큰 직사각형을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자, 1번의 넓이는 우리가 굳이 뭐 계산할 필요 없이 칸을 세보도록 합시다. 자, 1, 2, 3, 4, 5, 5칸입니다. 그래서 5제곱미터고요. 여기는 2번은 1, 2, 3, 4, 5, 6, 7, 8, 8제곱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1, 2, 3, 4, 5, 6, 7, 8, 9, 9제곱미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가장 넓은 것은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을 때 가장 넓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요놈이 뭐다? 정사각형이다. 자, 정사각형이 가장 똑같은 둘레일 때는 가장 넓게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네요. 자, 여기에다가 또 표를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때 5, 2일 때 4, 4, 2, 4, 8이 됐고요. 3, 3일 때 3, 3일 때 3, 3은 9가 됐고, 이제 거꾸로 가죠. 2일 때 4, 이제 반대로 가죠. 5일 때 1. 자, 이놈 두 개는 같은 거죠. 넘어뜨리면은 같습니다. 2, 4, 8이 됩니다. 그래서 5, 8, 9, 8, 5가 되는데 여기서 가장 큰 게 3, 3은 9가 가장 좋다. 그쵸? 그래서 가장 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했으니까는 9제곱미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를 다 풀어봤는데 전부 다 맞았나요? 모두가 다 100점 맞았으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틀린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틀렸다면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영상 보면서 왜 틀린지 생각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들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안녕.